안녕하세요. 저는 동양화가 변영혜 권사입니다. 성경 말씀과 복음의 메시지를 상징적 이미지로 시각화하는 성화 작가이기도 합니다. 먼저 동안교회 로뎀 갤러리에서 성화 개인전을 개최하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세심한 후원과 배려로 기독 작가들에게 귀한 전시의 장을 열어주시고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신 김형준 담임 목사님과 아낌없는 헌신으로 도와주신 문화선교 사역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미대에서 동양화 전공을 하고 대학원 졸업 후 미국에 가서 보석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에 잠시 나와 기도회에 참여했다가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후 저의 가치관과 생각들이 변하였고 주님께서 주신 재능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며 복음의 그림을 그려야겠다고 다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보석 디자인을 그만두고 천구백구십 년부터 현재까지 삼십사 년 동안 기독교 세계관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The Glory of God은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 하나님의 임재를 표현하는 제 개인전의 주제이자 전시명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구체적으로 형상화하여 코람데오의 예배의 그림을 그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지성소의 언약궤를 적극적으로 그리게 되었고 스가랴 사장을 묵상하며 성소의 순금 등잔대를 그렸습니다. 이 그림들이 걸리는 어느 곳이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성전이 되기를 기도하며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성소의 분향단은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기도의 향을 천사들이 금 대접에 담아 하나님 보좌 앞으로 올려가는 모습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성막 안 하나님의 임재의 지성소와 성소의 순금 등잔대의 불을 밝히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에 충만한 역사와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기도의 향으로 쉬지 않고 기도가 올라가는 분향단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예배의 자리를 상징화하였습니다. 이번 개인전에 전시하는 작품들에는 천 호, 오백 호 등의 대형 벽화들이 있습니다. 오백 호 벽화인 영생의 빛 쉐키나는 성전 안으로 쉐키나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가득히 비추어 지상을 은혜의 꽃으로 피우며 하늘문이 열리는 형상입니다. 이번 전시의 대표작인 천 호 벽화인 버닝 부시 하나님의 임재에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를 담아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말씀을 형상화했습니다.
불붙은 떨기나무 가운데 예수님 얼굴의 형상을 이루는 가시 면류관의 가지와 하나님의 펴신 팔로 인도하시는 크신 날개, 성령의 바람이 고난을 통과하는 인생 위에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로뎀 갤러리의 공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또 하나의 성소, 지성소의 예배의 자리가 되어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축복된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